2024 결선대회 1라운드 5조 마지막 경연자의 무대가 되겠습니다. 오래 기다리셨어요. 이분 고흥에서 오셨는데요. 차 타고 7시간 오셨대요. 오시는 동안에 노래를 연습하시고 계속 생각만 하셨다고 합니다. 이 7시간이 헛되지 않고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. 최진열 씨가 부르실 노래는 설운도의 다시 한 번만입니다. 여러분 멀리서 오신 것만큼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너를 보내고 너를 잊으려 아무리 애를 써봐도 자꾸만 자꾸만 떠오르는 너와 나의 지난 이야기. 나쁜 날보다 좋은 날들이 왜 그리도 많고 많은지. 눈물이 난다, 눈물이 난다, 보고 싶어 눈물이 난다. 너보다 좋은 사람 만날 순 없어. 나 혼자 살지도 몰라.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매달리고 애원할 것을 그까지 자존심에 너를 보내고 가슴 치며 후회를 한다. 나쁜 날보다 좋은 날들이 왜 그리도 많고 많은지. 눈물이 난다, 눈물이 난다, 보고 싶어 눈물이 난다.
네가 내게 다시 한번 돌아온다면 너를 위해 죽어도 좋아. 나쁜 날보다 좋은 날들이 왜 그리도 많고 많은지. 눈물이 난다, 눈물이 난다, 보고 싶어 눈물이 난다. 네가 내게 다시 한번 돌아온다면 너를 위해 죽어도 좋아.
네, 최진열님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의상 너무 좋은데요.
감사합니다.
고흥에서도 이런 거 팝니까?
아, 서울에서 샀어요.
알전지. <laughs> 자, 마지막 출연자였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많이 기다리고 많이 긴장하시고 힘드셨죠?
힘이 다 빠져버렸습니다.
힘이 다 빠져버렸어요.
기다리느라고.
그러니까요. 하지만 노래는 저희는 좋았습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자, 저희는 좋았는데요. 판정단 여러분께서 어떻게 별을 주실지 고개를 들어주시고요. 예, 마지막입니다. 잘 부탁드릴게요. 예. 자, 판정단 여러분들 별을 주세요. 자, 올라가고 있어요. 걱정하지 말아요. 조금 걸려 시간이. 제가 조금만 더 기다려볼게요. 이게 또 아닐 수도 있거든. 에이. 마감 됐습니까? 한 번 더 없어요? 고민 안 해요? 네. 별을 3개 받으셨습니다. 네. 멀리서 오셔서 또 오래 기다리시느라고 저짝 말로 힘이 빠져버렸어요. 하지만 오늘 저희는 편안하게 잘 들었거든요. 그래 판정단 여러분들 어떻게 들으셨는지 또 이야기 부탁드릴게요.
사실 심사를 하는 심사위원 각각의 귀는 다 달라요, 사실은. 왜냐하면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고 자기 좋아하는 리듬이 있기 때문에 다 이렇게 생각이 다른데, 먼 데서 오셔가지고 잠깐 3분 동안 안에 평가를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. 그걸 평가 자체를 한다는 자체를 어려움을 알면서도 저희가 평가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항상 신중하게 하려고 그러고 더 냉정하게 하려고 그러고 이렇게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. 근데 <clears throat> 몇 시간을 달려서 오셔가지고 뭐 정말 좋은 결과를 못 얻고 가면 저희도 너무 속상합니다. 제가 이 말씀을 드린 거는 세 개밖에 못 받았기 때문에 너무 섭섭해 하지 마시고 제가 잠깐 지적하는 것만 이렇게 그래도 공부를 그래도 와서 얻을 건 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걸 얻으라고 좀 얘기하는 거니까 사실 이 노래가 슬로우 냄새가 슬로우 리듬 같지만은 사실은 16비트예요. 그러니까 바운스가 있는 곡이라고요.
네.
바운스를 타줘야만 이 노래는 맛이 있는 거지, 바운스를 안 타고 지금 노래를 하는 거 보니까 그냥 8비트로 노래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노래가 재미가 없죠. 그러니까 노래를 항상 어떤 노래를 하려고 그럴 땐 그 노래가 어떤 리듬인지 알고도 노래를 해야만 비로소 그 노래가 진가를 발휘하니까 어디 가서 다음에 다른 노래를 하더라도 꼭 그 노래의 성격을 좀 알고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네네. 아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좋은 말씀 해주셨네요. 일단은 곡의 해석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한 번 더 듣고 마무리할까요? 네.
네, 저는 화려한 의상에 노래하시면서 이 손짓 하실 때 깜짝 놀랐어요.
네. 그러니까.
저한테 하시는 줄 알고.
보고 싶어 눈물이 난다.
<laughs> 요거 한 번 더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네, 근데 노래 제가 들을 때는 너무 잘하셨고요.
네.
네, 무대에서 하시는 동안 내내 저는 보면서 행복했습니다.
네.
오늘 감사합니다.
네,
네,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고맙습니다. 그래요. 어느 누군가는 행복했으면 된 거 아니겠습니까? 멀리서 오신 만큼 어쩌면 좀 실망스러울 수 있겠지만 더 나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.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 차렷 경례. 예.
감사합니다.
<laughs>